손에 무언가를 쥐고 사람들 앞에 서는 일. 두렵고 떨리지만 가슴 설레는 일. 그때부터인가 보다. 지나치게 긴장한 것 치고 사진은 너무 여유롭다. 늘 그런 마음으로 노래하기를. 오래전 그날을 떠올리려 애써본다. 지나간 모든 날은 나의 오랜 추억. 늘 가슴에 품고 살기. 모든 사랑을 잃은 것만 같은 날. 아, 간절했던 그 설렘. 내 모든 간절함이 모여 무대가 빛난 날. 이 또한 지나가리라.